칠십팔 번 x에 대한 이 차식이 한 허근이 알파이고, 한 허근 알파이고 일 마이너스 알파가 이쪽에 한 허근일 때 음, 실수 에이비 값의 합. 어떻게 하려고 했냐면 너는 이걸 이렇게 놀라 그랬어.
네.
K 플러스 큐아이, 어, A 플러스 K 있어서 그땐 P 플러스 큐아이, 그 다음에 또는 M 플러스 엔아이.
네. 아, 맞아요.
그 놀 때는 있잖아. 문자가 나 P O P Q R.
오는 잘 안 쓰죠.
그러니까 알파벳 순이란 말이야. 하나는 K, K S T.
K는 뭐라고 써요?
그러니까 K 플러스, 응, O P, 아, P, 아니, K 다음에 K는 그냥 하나만 있을 때 K를 많이 쓰고
S요? 아,
P Q R, 그 다음에 M N, M N 두 개 있을 때 M N 많이 쓰고,
O? S는 널리 S하고 T요?
음, S T도 많이 쓰고, 음, S 다음에 T니까
한, T도 혼자 쓰지 않아요?
T도 혼자 많이 쓰고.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쓰는 방법을 좀 많이 따라해. 그래서 하나는 K, 하나는 Q는 조금 어색해. 그냥 내가 느끼기에 나쁜 건 아니야.
네.
한 허근이 알파야. 어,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알파가 이거의 한 허근이라고 했잖아.
네.
여기다 알파 넣을 수 있어 없어?
낼 수 있어요.
넣어본 생각을 왜 안 했어? 허근이란 말에 너무 꽂혀서 이리 갈라 그러잖아.
네.
허근도 근이야.
아니요, 켤레근 구하려고 그랬죠.
음, 그러니까 켤레 이용해서 그럴 때는 시험 문제에 여기 에이비씨에 어, 실수 에이비란 말이 꼭 있었으니까 음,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거네.
네.
근데 선생님 생각에는 있잖아요.
네.
여기다 알파 제곱 더하기 A 알파 더하기 B가 영, 이걸 한번 더 이용해 보고 싶어.
네.
그럼 여기다가 일 마이너스 알파 제곱 마이너스 B 더하기 일의 알파 더하기
네. 일, 아니, 일 마이너스 알파요.
어, sorry, 일 마이너스 알파 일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삼 에이가 이걸 풀어주면 이 모양하고 똑같은 게 하나 나올 것 같아.
네. 왜요?
안 그러면 문제가 안 되니까.
왜 이거 한 번 안 풀어본 애들 모르잖아요.
나도 지금 처음 풀잖아. 너도 알다시피.
이런 유형의 문제를 많이 보신 거 아니에요?
아닐 수도 있어. 이렇게 가도 아닐 수도 있어. 하지만 그래, 그런 것 같다. 어, 이 알파 플러스 일 해보자. 하지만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 플러스 아, b 알파 어, 플러스 알파 더하기 삼 에이 이렇게 되지.
네. 네.
음, a 알파는 없네.
B 하나 있네, B.
마이너스 알파 아니에요?
어디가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음. <clears throat> 근데 여기서 좋은 힌트를 하나 알았어.
네.
알파 제곱 대신에
네.
알파 제곱 대신에 A 알파 플러스 여기를 마이너스 A 알파 마이너스 B라고 놔. 그 다음에
알파에다가요?
어 알파 제곱 대신에 그래서 그래서 알파가 있는 것과 알파가 없는 거로 나눠.
아, 예, 예, 예. 네.
음, 알파가 있는 애가
네.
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더하기 B 그 다음에 더하기 일 맞지?
네.
알파가 없는 애가 일 빼기 이비, B가 두 개 있어서 그 다음에 어? 일은 또 없어지네. 마이너스 일하고 더하기 삼 에이 이렇게 되지.
네.
근데 어쨌든 B 빼기 A 빼기 일 알파 더하기 어, 삼 에이 빼기 이 비 이퀄 영 이렇게 된 거야.
네.
근데 이때 알파가 요게 P 플러스 큐아이잖아.
영이 될 수 없어요.
어, P 플러스 큐아이잖아. 어쨌든 실, 나머지 A, B는 다 실수잖아.
네. 저거 연립하면 안 돼요?
응? 그니까 어, 연립하는 게 아니고 이게 반드시 영 될 것 같지 않아?
그럼 걔도 영 되고 얘도 영 되고.
아, 근데 사실 이 이론은 없잖아. 이렇게 뭐 플러스 뭐 i는 영이라고 하면 이건 영, 영이 있지만 i가 아니라 알파잖아, 얘는.
아, 아니면. 네.
알파니까 저렇게 놓으면 안 되거든, 원래는.
네.
그러니까 p 플러스 큐아이면 얘가 p 가로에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어, 더하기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q i 그 다음에 여기가 삼 에이 마이너스 이 비가 되는 거야.
바꿔. 네.
근데 어차피 i가 있는 쪽이 이게 영 돼야 되잖아.
네.
어, 근데 허수, 허근이라 했으니까 I, 이 q는 영이 아니거든.
네.
p 플러스 큐아이라고 놓으면 요 허근이니까 여기에 영 되면 안 되잖아.
네. 네.
그럼 실근이잖아.
네.
그러니까 이게 영 되는 거야.
네.
근데 이게 영 된다고 하면 이것도 영 되고 결국은 이것도 영 돼서 결국 처음부터 여기서 영 놓고 영 놓고 한 것이 맞아.
네.
근데 함부로 처음부터 놔서는 안 돼.
아, 네.
왜냐하면 책에는 뭐 플러스 뭐 i가 영이라고 했을 때 요것도 영이고 요것도 영이다라는 것밖에 없지, 알파가 있을 때 영이다 영이다는 준 적이 없거든.
네.
음. 그래서 결국은 이제 결국은 맞아. 그래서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은 영, 그 다음에 삼 에이 글씨가 잘 어, 네, b 빼기 a 마이너스 일은 영,
안 보여요. 네. 노란색.
삼 에이 마이너스 이비도 영. 근데 b 빼기 a가 일. 어, 두 배. 두 배 합시다. 이 에이, 이 비, 이. 어, 더해. 그럼 a는 이.
네. 네.
a가 이면
B는 육, 일, 삼.
b가 삼.
일, 삼.
음, 그래서 얘가 이, 얘가 삼.
오.
답은 오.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지. 아, 넣기가 참 애매하지. <clears throat> 근데 왜 결국 선생님도 이거 넣었잖아요. P 플러스 큐아이 이렇게 넣었잖아요. 왜 내 걸 하면 안 그래요? 귀찮지.
이렇게 하는 거야.
음.
근데 저 뭐지? 그 뭐냐 빼는 과정이 너무
음.
추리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.
빼는 거죠?
아니, 선생님 어떻게 하셨죠? 저 저쪽.
처음에 알파랑 일 마이너스 알파를 넣었지. 나는 요걸 넣었지. 여기다 주어진 식에다가.
예.
근데 너는 처음에 그 허근을 뭐라고 놓은 거지.
네.
그럼 이걸 여기다 넣을 수밖에 없거든, 결국은.
네.
그럼 엄청 길어진다는 거야.
근데 아니요, 저기 중간에 선생님이 뭐, 아 이거 빼면 이거 저 꼴이 다시 나올 것 같은 걸 그러셨잖아요.
음. 아, 원래는 이걸 정리하면 나는 어떻게 예상했냐면 이 속에 알파 제곱도 있고 A 알파도 있고 B도 여기 있어서 그 영 된 거를 싹 없애버리면 A하고 B만 남을 줄 알았어.
네.
<coughs> 그래서 A 플러스 B가 얼마가 딱 나올 줄 알았어. 그런 경우도 있고 가봐야 아는 거야.
아, 그래서 저걸 다 푸신 거죠?
음, 음. 그리고 너가 이제 했던 것이 뭐 그리 나쁘진 않은데 잘 봐봐. 이거 여기다 넣을 거지.
너무 복잡해요.
어, 아, 이 정도만 해도 복잡한데 일 마이너스 알파를 넣으면 일 마이너스 P 마이너스 큐아이를 여기다 넣게 돼.
네, 되게 복잡했어요.
그러면 진짜 싫어지는 거야, 여기서부터. 그래서 나는 요, 여기까지는 나도 하려고 그랬는데 이 생각에서 포기한 거야.
음.
안 해. 안 풀고 말아, 차라리. 시간 아까워. 그런 식의 오기가 생겨서 안 푼 거야.